자, 직각삼각형이 되기 위한 조건 빠르게 한번 지도를 나가보겠습니다. 삼각형에서 가장 긴 변, 긴 변의 길이의 제곱이 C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으면 직각삼각형이 된다.
네.
자, 다음 가겠습니다. 세 변의 길이, 어, 이거 아까 전에 풀었던 문제네요. 십삼, A가 십삼보다 작으니까 백육십구는 이십오 더하기 A의 제곱이 될 것이고 A의 제곱이 백사십사가 될 테이니 A는 십이가 된다.
네.
자, 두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빗변의 길이를 C, C, 나머지 두 변의 길이를 에이비라고 하면 기역은 사가 되겠네요.
네.
오, 십이, 십삼이었어요. 이십오, 이십사, 칠이 될 겁니다.
네.
왜? 사십구 더하기 오백칠십육은 이게 아닌가? 아, 맞네요. 육백이십오. 그리고 팔과 십칠과 얘도 십오가 될 겁니다.
네.
<clears throat> 그리고 구와 십이와 이거는 팔십일 더하기 백사십사니까 얘가 십오가 되겠네요. 이백이십오 돼가지고 십오.
네.
<clears throat> 그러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사 번 리을이 십이가 틀렸네요.
네.
그렇게 할 수 있어요. 자, 사 번 갈게요. x가 십이보다 작으니 십삼이 제일 큰 놈이라는 게 확정이 되어서 백육십구는 백사십사 더하기 x의 제곱이 되는데요. 그럼 x의 제곱은 이십오라는 걸 알 수 있으니 x가 오라고 쓸 수 있습니다.
네.
자, 여기에서 만약에 서술형을 쓴다고 한다면 앞에다가 <clears throat> 앞에다가
야, 어떻게 괜찮아, 괜찮아.
빡치는데요. 자, 꼭 해내고 가겠습니다. 자, 직각삼각형이 되기 위한 조건은 이기 때문에 라고 앞에 적어주시면 됩니다.
네.
<clears throat> 다음, 세변의 길이가 되는 자연수는 육, 팔, 십.
네.
육 번 직각삼각형인 것은 이 친구가 될 확률이 높겠네요. 이백이십오 더하기 사백이 육백이십오가 맞으니 이 친구 사 번이 맞습니다.
네.
칠 번 세 변의 길이가 다음과 같을 때 직각삼각형인 것을 모두 고르시오 라고 되어 있으면 이것도 굉장히 익숙한 이 둘 중 하나가 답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해야 하는데요.
네.
뭐 이럴 때는 헷갈린다 싶을 때는 다 일일이 확인해 보면 됩니다.
네.
어, 맞네요. 얘는 얘도 맞네요.
네.
얘 같은 경우는 나머지도 다 일일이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. 저, 전 아니까 넘어가는 거고요. 알겠죠?
네.
자, 이렇게 해서 팔 번. 세면의 길이가 각각 다음과 같은 삼각형 중에서 직각삼각형인 것을 모두 고르면 삼, 사, 오, 구, 십이, 십오 이렇게 두 개가 정답이 될 겁니다.
네.
여기까지 해서 직각삼각형이 되기 위한 조건은 쉬워요.
네.
근데 문제는 뭐냐면 문제를 어렵게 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어렵게 내는 거를 같이 한번 남은 시간 동안 한번 해보자고요.
네.
끝!